자, 반갑습니다. 보라코인 같이 보시도록 하고, 고점 대비 이러한 눌림목은 세력들이 하방 압력을 주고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래량 또한 중간중간 털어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이탈 포지션은 잡고 있지 않고 여러분들이 전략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여러분들의 이 세력들의 의도와 이 메커니즘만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lockup 해제가 무엇인지부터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Lockup 해제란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이, 이런 사람들이 초반에는 굉장히 많은 물량을 갖고 있겠죠. 이 물량에 대해서 매도를 하지 못하게끔 처음에는 딱 막아둡니다. 왜 막아두느냐? 처음부터 물량들이 풀어버리게 된다면 개인 투자자들이 어마어마한 피해를 보게 되겠죠. 갑작스럽게 이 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쏟아지게 되면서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개인 투자 보호 차원에서 막아둡니다. 자, 그런데 막아두었던 lockup이 풀어주는 행위를 바로 lockup 해제라고 부릅니다. 대규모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이후에 급락하는 모습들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lockup 해제 이전에 재단과 프로젝트 측에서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에게 일종 이 보상을 주기 위해서 가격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리는 행위를 해왔었는데요. 실제로 여기 보시면은 리플 뻥튀기 시세 조작 폭로 갈링하우스 또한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에게 보상을 해주기 위해서 대규모 lockup 해제 이전에 시세 조작을 실제로 했던 것이 이렇게 폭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을 보시면 어떤 정보를 퍼뜨려서 이 코인의 가격을 인위적으로 크게 부풀린 뒤 새로운 투자자들 유입을 시키고 이 자산의 가치가 폭증을 하면 보유한 자산을 몽땅 팔아치우는 일종 불법 거래 행위를 뜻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 설명드린 대로 갈링하우스가 이제 초기 투자자들한텐 돈을 벌게 해주기 위해서, 왜냐면 그들한텐 돈을 벌게 해줘야지만 추가적인 투자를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부러 대규모 lockup 풀리기 전에 가짜 정보 같은 걸 통째로 가격을 끌어올리고 고점에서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 세력들의 매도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들이 자산의 가치가 폭등한 다음에 보유한 자산을 몽땅 팔아치우면서 가격의 급락이 나오게 되는데, 우리는 이때 맞춰서 우리가 공략을 하자, 이 말씀을 제가 조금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여러분들이 맞춰서 이 대응을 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도 반드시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 재단 측이나 프로젝트 측은 이러한 이 정보들이 우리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일일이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마켓 메이커 활동도 해왔었고 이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이 커뮤니티와 마켓 메이커를 통해서 해당 정보를 입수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이 해당 문서에 의하면 토큰 매집 일정 및 소각 일정이 모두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재단 매집 일정과 재단 매집 수량과 이 소각 및 이 소각 일정에 대해서 나와져 있고 25년 일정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 문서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타겟 프라이스 분기 목표가입니다. 실제로 상반기 타겟 프라이스를 정확하게 좀 달성하기 위해서 했고, 이번에 하반기에서도 목표가를 아마 정확하게 맞춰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phase 일정에 맞춰서 이 가격까지 끌어올린 다음에 lockup 해제가 되면 많은 물량들이 쏟아지면서 급락이 나오겠죠. 우리는 그 전에 분기 목표가에 맞춰서 정확하게 이 매도점을 잡아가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정보를 제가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밝히기 조금 그래서 자, 일부 모자이크를 해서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 원본 문서를 보내드릴 테니까 자, 원본 문서를 한번 확인해 보신 다음에 저와 함께 일정과 분기 목표가에 맞춰서 이 대응을 잡아 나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제가 이 모든 걸 보내드릴 겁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4826-2139번으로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휴대폰에 저장을 먼저 해두시고 그 다음에 이 구독 버튼을 먼저 눌러주시고 저한테 소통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 놓으시면 제가 바로 구독 완료라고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제가 일정과 이 문서 싹 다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한 번씩 확인해 보시고 저와 함께 정확한 일정을 맞추고, 자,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저는 이 자료와 자, 무료로 전달해 드린 거에 대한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 많이 봐주시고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려운 거 1도 없을 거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자, 여러분들이 만일 정보를 못 믿겠다라고 하신다면 그냥 지나쳐서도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구독 버튼 누르시고 저한테 이 인증만 해주시면 길어봤자 1분에서 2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1분 정도 투자하셔서 정말 달라진다라고 한다면 한 번쯤은 해볼 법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실제로 여러분들이 일정에 맞춰 가격이 변하게 되고 lockup 해제가 풀리면 상승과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정보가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본전이란 생각으로 1분에서 2분 정도만 투자하셔서 구독자 인증까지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정말로 큰 변화가 생기고 가만히 있으면 변하지 않습니다. 자, 무엇이라도 해보시고 한 번만 믿어보시고, 자, 1분에서 2분 사이만 투자해보시면 여러분들이 크게 변하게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말씀드릴 겁니다. 자, 추가적으로 더 말씀을 드리자면 아마 코인을 조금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재단 매집 일정과 소각 일정에 따라서 정말로 이 코인 가격이 얼마나 심하게 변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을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이미 겪어보신 분들은 지금 빠르게 이 문서 받아가시고 확인하시고 지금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 계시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지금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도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지금 현재 코인들이 정말로 많은 소각 일정을 나와 있고 일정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한번 챙겨가 보시면 정말 생각이 달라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바로 여러분들이 뭐 하시면 된다? 자, 010-4826-2139번으로 자, 구독 버튼 먼저 누르신 다음에 저한테 이 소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해당 문자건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 꼭 한 번씩 010-4826-2139번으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이 문서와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보내주시고 구독해주시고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된 실제 사례 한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이 UX링크라는 코인이 있는데 이 코인 같은 경우에도 원래도 500원에서 움직이던 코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락코벳을 일정에 맞춰서 갑작스럽게 가격을 엄청나게 펌핑시키더니 거의 이 6,000원대까지 가까이 올랐습니다. 자, 5,000원 선까지 올라갔고, 자, 여기서 갑작스러운 어마어마한 매도 물량이 나오게 되면서 자, 쭉 빠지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일정을 알고 계셨던 분들은 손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듯 코인에서는 정말로 정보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고서 대응을 하는 것과 모르고 대응하는 것이 천지 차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러한 부분에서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러한 세력들의 설거지를 안 당하시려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고, 자, 여러분들이 반드시 챙겨 가셔서 이러한 설거지를 안 당하시고 오히려 우리가 이러한 설거지를 역이용하여 현명한 투자자가 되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속적으로 소통하기 위해서 실시간 운영하는 이 소통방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소통방 안에 들어오셔서 자, 이러한 UX 링크 이러한 종목군들도 자, 고점 대비해서 자, 눌림목 오기 전에 고점 대비 매도 타이밍 잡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소통방 링크 들어오셔서 같이 대응 전략 짜시고, 자, 010-4826-2139번으로 자, 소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 구독 눌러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신규 코인이 있을 때마다 상장되니까 우리 한번 얼마 원에 매수를 해보자, 얼마 원에 매도해봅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많은 거 많이 안 바랍니다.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위에 4826-2139번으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 구독 눌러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면서 자, UX 링크 같은 이러한 코인들도 여러분들한테 실시간 얼마 원에 사야 된다, 자, 얼마 원에 팔아야 된다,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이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정말 부담 갖지 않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부담이 된다라고 하신다면 영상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 자, 구독해 주시고 4826-2139번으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